만약에 아버지랑 아들이 힘을 합쳤는데 그 힘으로 우주까지 파괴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자, 오늘은 바로 그 절대적인 힘을 손에 넣은 아버지와 아들의 정말 충격적인 우주 정복 이야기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야기는 뭐 시작부터 정말 거대하게 터집니다. 하늘이 찢어지는 굉음과 함께 한 아버지가 등장하는데 그냥 등장하는 게 아니라 지표면을 통째로 솟구치게 만들어요. 이게 그냥 시작이 아니라 말 그대로 파멸의 소곡이었던 거죠.
이 싸움의 중심에는 딱 두 세력이 있어요. 한쪽은 오직 완전한 파괴만을 목표로 하는 아버지와 아들, 파멸팀. 그리고 다른 한쪽은 슈퍼맨을 중심으로 어떻게든 우주를 지켜보려는 영웅팀입니다. 목표가 너무나도 명확해서 오히려 더 무서운 대결이죠.
자, 그럼 첫 번째 격전지는 어디였을까요? 바로 달입니다. 인류에게는 희망의 상징이었던 그 달이 이제 우주 지배를 위한 첫 번째 희생양이 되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이 파멸부자의 힘이 얼마나 압도적인지를 처음으로 보게 됩니다.
우선 아버지의 힘부터 한번 볼까요? 시속 오만 킬로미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너무 빨라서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그 자리가 진공 상태가 돼버려요. 공기마저도 못 따라온다는 거죠. 영웅들 입장에서는 뭐 보이지도 않고 따라갈 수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들 준우의 능력은 또 완전히 달라요. 그의 팔은 무려 이 킬로미터까지 늘어납니다. 이게 그냥 팔이 길다는 뜻이 아니에요. 전장 어디에 있든 상대를 그냥 낚아채버리니까 이건 피할 수 없는 위협이고 무시무시한 무기인 거죠.
그런데 영웅팀에게도 비장의 무기는 있었습니다. 바로 멍멍엑스라는 개인데요. 평범한 개의 지능보다 일억 배가 높다니 이건 그냥 똑똑하다는 차원이 아니겠죠? 미래를 예측하고 상대 정신을 지배할 수 있는, 이길 수 없을 것 같던 이 싸움의 판도를 뒤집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었어요.
영웅들이 이 멍멍엑스의 능력으로 드디어 반격의 기회를 잡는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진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가장 믿었던 동료, 마법사 슈트리오가 그들을 배신한 거예요. 한순간에 모든 희망이 절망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동료의 배신으로 영웅들이 완전히 무력해지자 파멸부자는 단 일 초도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달을 넘어서 아예 태양계 전체를 파괴 대상으로 삼아버려요. 이제 싸움의 무대는 태양계 전체로 커져버립니다.
준우의 다음 목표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냥 남은 영웅들을 공격하는 게 아니었어요. 영웅들의 힘의 근원, 바로 태양을 직접 쏴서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아예 뿌리부터 뽑아버리겠다는 거죠.
여기서 이 배신자, 슈트리오의 진짜 소름 돋는 생각이 드러나요. 우주의 질서는 파괴로부터 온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막 어질러진 혼돈이 아니라 아예 싹 다 사라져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 그게 바로 완벽한 질서라는 거예요. 와, 진짜 보통 뒤틀린 사상이 아니죠.
그리고 승리를 확정짓기 위해서 준우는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최후의 수단을 꺼내들어요. 바로 자기 머리를 분리해서 우주 전체를 증발시켜버릴 수 있는 머리 폭탄을 활성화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의 무기로 쓰는 그야말로 궁극의 파괴죠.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한 바로 그 순간! 또 예상치 못한 변수가 나타납니다. 섀도우라는 정체불명의 존재가 나타나서 패배 직전의 부자를 구해내는 거예요. 적의 적은 친구일까요? 아니면 이건 더 큰 음모의 시작일까요?
섀도우의 목적은 그의 이 말 한마디에 다 드러납니다. 너희의 광기는 더 큰 전쟁을 위해 필요하다. 그는 이 부자를 그냥 파괴자로 보는 게 아니에요. 자신의 더 거대한 전쟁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로 보고 있는 거죠. 이들에게 파괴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일 뿐입니다. 뭐, 이 불안한 동맹은 오래가진 않지만 어쨌든 파멸 부자에게는 귀중한 시간을 벌어줍니다. 그들은 공허의 문을 통해 탈출하고 영웅들은 눈앞에서 허망하게 그들을 놓치게 되죠. 우주는 잠시 평화를 얻었지만 이건 그저 폭풍 전의 고요함일 뿐이었어요.
그리고 십 년이란 시간이 흐릅니다. 자신들을 구해준 섀도우마저 가차없이 배신하고 파괴한 이 부자는 십 년간 우주를 폭정으로 다스렸죠. 모든 희망이 사라진 듯한 암흑기. 하지만 꺼진 잿더미 속에서도 복수의 불씨는 아주 조용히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영웅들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안드로이드였던 이조수는 거대한 요새 함선 그 자체가 됐고, 슈퍼맨의 후계자였던 말똥이는 원조의 힘을 오백 퍼센트나 뛰어넘게 됐죠. 특히 인상적인 건 친절했던 초능력자 멍멍엑스가 이제는 공포의 심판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들은 더 이상 영웅이 아니라 복수를 위해 괴물이 된 존재들입니다.
이들의 반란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파멸 부자의 통치가 시작된 직후부터 이조수의 백업 데이터를 기반으로 무려 오 년에 걸쳐 비밀리에 세력을 재건했고, 마침내 십 년이 된 지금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강력해진 군대로 기습 공격을 시작하는 겁니다. 십 년간 준비한 복수의 서막이 열린 거죠.
십 년의 증오가 담긴 반란군의 맹공에 처음으로 파멸부자가 위기에 몰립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인간의 한계를 넘어 그야말로 신의 영역으로 들어가기로 결심하죠.
이 절대적인 힘으로 가는 길은 여러 조각들이 딱딱 맞춰지면서 완성됩니다. 전설의 대장장이 게르가 광신도가 되어서 그들을 돕고, 아버지는 중성자별 코어를 몸에 이식해서 거의 신과 같은 힘을 얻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또다시 마법사 슈트리오가 반란군을 배신하면서 그들의 함선을 무력화시켜요. 역사는 또 한 번 배신으로 반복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의 중성자별 코어와 아들의 레이저가 합쳐져서 궁극의 무기 스텔라 엑스팅션이 탄생합니다.
이 공격은 반란군을 그냥 패배시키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들의 존재 자체를 원자 단위로 분해해서 우주에서 완전히 지워버리는 궁극의 소멸기라고 할 수 있죠. 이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십 년간의 저항, 재건의 노력, 모든 데이터와 희망까지 영원히 삭제된 그야말로 완벽한 소멸이었어요. 이제 우주에는 그들에게 맞설 수 있는 존재가 단 하나도 남지 않게 됐습니다.
모든 싸움이 끝난 뒤에 우주에는 과연 무엇이 남았을까요? 정복자도 저항군도 없는 오직 두 존재의 발 아래 놓인 거대한 침묵만이 남았습니다. 과연 이게 그들이 원했던 질서였을까요?
준우야, 다음은 어떤 은하를 무너뜨려 볼까? 모든 것을 파괴한 후에도 아버지의 이 질문은 소름 끼치도록 평온해요. 그들에게 정복이란 끝이 있는 목표가 아니라 영원히 계속되는 놀이이자 존재의 이유인 겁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모든 저항이 사라지고 파괴가 승리했을 때 그곳에 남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절대적인 힘의 끝에 정말 의미 있는 승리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오직 공허한 침묵뿐일까요?